육십 대가 돌아보며 말하는 은퇴 후 가장 의외의 후회. 솔직히 말하면 은퇴 전에는 다들 비슷한 상상을 한다. 회사만 안 나가도 인생이 훨씬 편해지겠지. 시간이 넘쳐나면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겠어. 돈만 어느 정도 준비되면 문제 없을 거야. 나도 그랬다. 그리고 내 주변의 육십 대 친구들, 선배들, 지인들도 거의 다 같은 말을 했다. 그런데 막상 은퇴를 하고 몇 년이 지나서 다시 모여 이야기를 해보면 다들 예상 밖의 지점에서 후회를 꺼낸다. 돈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건강이 갑자기 나빠져서도 아니다. 준비했다고 생각했던 부분 말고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여겼던 것들이 발목을 잡았다고들 한다. 은퇴 후 가장 의외의 후회는 대체 뭘까? 그건 한두 가지로 딱 잘라 말하기 어렵지만 분명한 공통점은 있다. 그땐 몰랐고 미리 생각해 본 적도 없었다는 점이다. 일. 사람이 이렇게 빨리 멀어질 줄은 몰랐지. 육십 대에 들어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 중 하나다. 회사 그만두니까 연락할 사람이 확 줄더라. 직장 다닐 때는 인간관계가 자동으로 유지된다. 매일 얼굴을 보고 회의를 하고 밥을 먹고 투덜대고. 그게 다 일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일이 사라지면 관계도 같이 사라진다. 사례 하나. 오십오 세에 은퇴한 박모 씨는 은퇴 전까지 나는 사람 걱정은 없다고 말하던 사람이었다. 부하 직원도 많았고 거래처도 넓었다. 그런데 은퇴 이 년 차에 이런 말을 했다. 전화기 하루 종일 봐도 울리질 않아. 내가 이렇게 혼자일 줄은 몰랐어. 문제는 사람을 몰라서가 아니라 관계를 직장 안에만 묶어두었다는 것이었다. 은퇴 준비라고 하면 다들 연금, 부동산, 보험부터 떠올리지만 정작 은퇴 이후에도 이어질 관계에 대해서는 거의 준비하지 않는다. 이. 시간이 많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막막해. 은퇴하면 시간이 넘쳐날 거라 생각한다. 그런데 그 시간이 꼭 자유와 행복으로 연결되지는 않는다. 오히려 하루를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서 더 피곤해지는 경우도 많다. 사례 둘. 공무원으로 삼십 년 넘게 일한 김모 씨는 은퇴 직후 여섯 개월을 천국이라고 표현했다. 늦잠 자고 여행 가고 티비 보고. 그런데 일 년쯤 지나자 말이 달라졌다. 아침에 눈을 떠도 할 일이 없으니까 그냥 누워있게 되더라. 사람이 쓸모없어진 기분이 들었어. 은퇴 후 삶에서 중요한 건 쉬는 시간보다 쓸모 있다고 느끼는 시간이다. 일을 안 해도 좋다. 하지만 역할 없는 삶은 생각보다 사람을 빠르게 무기력하게 만든다.
이걸 미리 경험해보지 않으면 은퇴 후에 크게 흔들린다. 삼. 돈보다 더 중요한 걸 너무 늦게 알았어. 많은 육십 대가 이렇게 말한다. 돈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아니더라. 물론 돈은 중요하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돈이 행복을 늘리는 역할보다 불안을 줄이는 역할에 더 가깝다. 일정 수준을 넘기면 그 다음부터는 돈보다 다른 요소들이 삶의 만족도를 좌우한다. 사례 셋. 은퇴 전에 이미 재정적으로 안정돼 있던 이모 씨는 은퇴 후에도 경제적 걱정은 거의 없었다. 그런데 그는 의외로 우울해했다. 이유를 묻자 이렇게 말했다. 평생 가족한테 나중에 시간 나면 하면서 미뤘는데 막상 시간이 생기니까 같이 보낼 사람이 없더라. 은퇴 후에 가장 크게 다가오는 건 관계의 밀도, 몸의 상태, 그리고 삶을 대하는 태도다. 이건 돈으로 바로 해결되지 않는다. 미리 관리하지 않으면 뒤늦게 깨닫게 된다. 그래서 은퇴 준비에서 진짜 중요한 건 뭘까? 육십 대가 돌아보며 말하는 은퇴 후 후회는 결국 이 세 가지로 모인다. 첫째, 사람을 직장이 아닌 삶의 영역에 남겨두지 못한 것. 둘째, 시간을 채울 역할을 준비하지 않은 것. 셋째, 돈 외의 삶의 요소를 가볍게 여긴 것. 이건 은퇴하고 나서야 보이는 것들이라 더 아프다. 그래서 육십 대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한다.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돈 말고 다른 준비를 더 했을 거야. 은퇴는 끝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삶의 시작이다. 회사가 주던 구조, 관계, 리듬이 사라진 자리에 무엇을 놓을지 생각해봐야 한다. 그걸 미뤄두면 은퇴 후 가장 의외의 후회로 돌아온다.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다면 아직 늦지 않았다. 은퇴를 준비한다는 건 단순히 오래 사는 준비가 아니라 어떻게 살 것인가를 미리 정하는 일이니까.